주는 동화 오늘 두 번째 작품은요. 앤서니브라운 우리 아빠가 최고야.
우리 아빠가 최고야. 앤서니브라운. 우리 아빠는 최고야. 우리 아빠는 무서워하는 게 하나도 없다. 커다랗고 험상궂은 늑대도 안 무서워한다. 우리 아빠는 달을 훌쩍 뛰어넘을 수도 있고 빨랫줄 위로 걸어 다닐 수도 있다. 물론 떨어지지 않고. 우리 아빠는 거인들이랑 레슬링도 할 수 있고 운동회 날 다른 아빠들이랑 달리기 시합을 해도 문제없이 이긴다. 우리 아빠는 최고야. 우리 아빠는 말만큼이나 많이 먹고 물고기만큼이나 헤엄을 잘 친다. 고릴라만큼이나 힘이 세고 하마만큼이나 늘 기분이 좋다. 우리 아빠는 최고야. 우리 아빠는 집채만큼이나 몸집이 크면서도 곰인형만큼이나 부드럽다. 우리 아빠는 부엉이처럼 똑똑하기도 하고 빗자루처럼 바보 같기도 하다. 우리 아빠는 최고야. 춤도 멋지게 추고 노래도 굉장히 잘 부른다. 축구는 또 얼마나 잘하는데. 그리고 나를 얼마나 웃겨주는지 모른다. 나는 우리 아빠가 정말 좋다. 왜 그런지 알아? 아빠가 나를 사랑하니까. 지금도 그리고 앞으로도.